자, 안녕하십니까, 토리센세입니다. 오늘 알려드릴 내용은 여러분들께서 패스오브엑자일2를 즐기시면서 내가 초보자라면 꼭 알아두셨으면 하는 초보자들을 위한 지침서를 준비했습니다. 이 부분을 놓치고 가신다면 자신의 캐릭터가 열심히 노력했음에도 불구하고 남들보다 약해질 수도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한번 꼭 체크하시고 넘어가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첫 번째로는 액트를 모두 진행하셨다면 또는 액트를 진행하시는 중이라면 이 부분을 꼭 체크하셔야 됩니다. 퀘스트 중에는 여러분들께서 꼭 하셔야 되는 필수 퀘스트가 있습니다. 퀘스트라 함은 여러분들께서 정예 몹을 처치하는 것에 집중되어 있고요. 스킬 포인트나 저항 또는 정신력, 체력 등 매우 유용한 능력치들을 얻을 수가 있기 때문에 필수적으로 해주셔야 하는 부분입니다. 여러분들께서 액트를 모두 클리어하셨다면 24포인트의 추가 포인트를 얻게 되는데요. 체크하시는 법은 이렇게 P키를 눌러서 패시브 스킬로 들어오시게 되면 우측 상단에 이렇게 무기 세트 1, 2라고 되어 있는 부분에 24라고 표기가 되어 있어야 합니다. 그래서 여러분들께서 이 부분 체크하셔서 액트를 모두 끝냈는데도 24가 아니라면 안내해드리는 추가적인 부분들도 꼭 한번 더 해보셔야 한다는 거 알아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체크하는 방법은 U키를 누르시면 여러분들께 월드 맵이 뜨게 되는데요. 여기서 플러스 표시가 있는 해골 표시가 있는지 그 부분을 했는지 체크하시면 되겠습니다. 표시 버그가 조금 있기 때문에 진행했지만 진행되지 않은 걸로 뜨는 경우도 있으니까 그건 또 체크를 해주시기 바랍니다. 여러분들께서 U키를 누르시면 이런 식으로 월드 맵이 뜨게 되는데요. 이 중에서 확인해 보자면 여기에 있는 까마귀종 같은 경우에 플러스 표시가 있는 것을 볼 수가 있고요. 아래쪽에 패시브 스킬 포인트를 부여한다고 써 있습니다. 이 내용들을 확인하면서 내가 어떤 퀘스트를 했고 어떤 퀘스트는 하지 않았으니까 이걸 얻으러 가야 한다라는 걸 체크해 주시면 되는데요. 이 부분이 어떻게 체크를 하는지도 궁금하실 텐데, 자, 제가 클리어하지 않은 정예 몬스터를 잡는 퀘스트는 이렇게 약간 더 하얀색 해골로 표시가 됩니다. 하지만 요 보시는 것처럼 내가 클리어한 퀘스트 같은 경우에는 조금 더 어두운 회색 계열의 색깔로 표시가 됩니다. 이 부분이 조금 명확하지 않기 때문에 자세히 봐주셔야 여러분들께서 찾을 수가 있고요. 예를 들면 2장 같은 경우에는 이렇게 눈에 잘 보이지 않는 가루칸의 자매들과 같은 퀘스트들도 존재합니다. 여러분들께서 꼼꼼하게 확인을 해주셔야 이 부분을 놓치지 않을 수가 있습니다. 이 부분 같은 경우에는 제가 필수 퀘스트를 이렇게 다 정리를 해뒀습니다. 이 부분을 제가 더보기란에 넣어둘 테니까 보시면서 한 번씩 체크를 꼭 해보셨으면 좋겠습니다.
여러분들께서 이 모든 퀘스트를 다 하신다면 패시브 포인트가 총 24개 들어오고요. 정신력 또는 혼백 수치는 100이 들어올 겁니다. 거기에 저항이 원소 저항 각각의 별로 20씩 올라가게 되기 때문에 하지 않은 분과 한 분의 차이는 엄청나게 많이 나게 됩니다. 여러분들께서 무슨 일이 있어도 24포인트 체크하는 것부터 시작해서 여러분들의 패시브 노드, 여기에 있는 것들, 그리고 퀘스트가 진행되었는지 꼭 체크해 주셔야 됩니다. 이 부분은 정말 크기 때문에 100번 강조해도 모자라지 않다고 생각합니다. 다음은 저항입니다. 저항을 알아보시는 방법은 C키를 눌러서 캐릭터를 이렇게 체크를 하시게 되면 이 중간 부분에 저항이란 수치로 나오게 됩니다. 이 저항 수치는 여러분들이 계시는 지점에 따라서 계속해서 변경되게 됩니다. 그렇기 때문에 저항은 자신이 계속해서 높은 티어로 올라가시게 되면 액트를 진행하고 티어로 올라갈 때마다 깎이는 부분을 감안해서 맞춰주셔야 하는데요. 저항을 올리는 것은 여러분들의 방어를 가장 쉽게 늘리는 방법이기도 합니다. 아까 안내드린 것처럼 퀘스트를 통해서 각각 20의 저항을 수급할 수 있고요. 여러분들의 방어구의 전미어, 즉 이렇게 Alt를 눌렀을 때 나오는 아래쪽 세 가지 옵션이 전미어가 되는데요. 여기에 최대한 많은 저항을 넣어주시는 것이 여러분들께서 가장 급선무라고 할 수가 있습니다. 만약 액트 구간을 진행하시거나 또는 진행하셔서 맵에 들어오신 아틀라스 구간에서 경로석을 진행하시는 그런 구간에서 자신이 좀 많이 죽는다라고 생각이 드시면 이쪽에 있는 저항을 꼭 체크해 보시는 것을 추천드리고, 아이템을 통해서 또는 퀘스트를 통해서 저항을 최대한 늘려가시는 것을 제가 강력하게 추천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액트 구간에서는 완벽하게 세팅하시기는 조금 힘들 겁니다. 하지만 아틀라스에 진입해서 경로석을 도시는 구간에서는 정말 최대한 빨리 맞추려는 노력을 기울여 주셔야 합니다. 저항이 부족하다면 여러분들께서 사망하시는 횟수는 엄청나게 빨리 적립될 겁니다. 그 적립을 줄이는 게 스트레스를 줄일 수 있고 플레이의 쾌적함을 늘릴 수가 있으니까 저항을 최대한 많이 세팅해 주시기 바랍니다. 저항은 어떻게 이루어지냐? 3종의 원소 저항이 있습니다. 냉기, 화염, 번개, 그리고 카오스 저항이 있는데요. 여기서부터가 심화 과정입니다. 여러분들 정말 잘 기억하셔야 됩니다. 원소 저항만 변화합니다. 카오스 저항은 변하지 않아요. 그래서 액트를 하나 깰 때마다 여러분들의 원소 저항은 10%씩 빠집니다. 그래서 6개의 액트를 모두 클리어하고 경로석에 들어가시는 순간, 아틀라스 진입을 하시는 순간부터는 60%의 저항이 빠집니다. 하지만 퀘스트를 통해서 20%는 수급되니까 실제적으로는 40%의 저항이 빠진 상태로 마이너스 40% 저항이 여러분들의 저항이 됩니다. 추가적으로 경로석을 진행하시다가 6장을 넘어서서 진행을 하시게 되면 추가 10%, 그리고 11장에 넘어가시면 추가 10%가 늘어나서 합계 20%가 더 빠지게 될 겁니다. 즉 여러분들께서는 11tier 이상의 경로석을 진행하시면 총 80%의 저항이 빠지고 20%는 수급되니까 마이너스 60% 저항으로 플레이를 시작하시는 겁니다. 여기에서 75%의 저항까지 맞추셔야 되기 때문에 여러분들께서 엔드게임에 진입하신 후에 모든 저항 수치를 최대치까지 맞추시려면 최소한 135%의 저항이 필요하게 됩니다. 60%의 저항과 75의 최대치가 있기 때문이죠. 추가적인 원소 저항 부분도 여기 언급해드렸고요. 여러분들께서 저항을 맞추시는 부분이 매우 중요하다. 그리고 저항은 내가 플레이를 해가면서 계속 깎일 수 있다. 깎이는 부분은 안내드린 대로 액트마다, 그리고 경로석은 6장과 11장에서 깎이게 된다를 꼭 기억해 주시면 여러분들께서 저항을 맞추시는데 조금 더 편하게 가능하실 겁니다. 다음은 아이템의 홈 소켓에 대해서입니다. 각각의 장비는 장신구인 목걸이, 그리고 반지, 허리띠를 제외하고 나면 홈을 가질 수가 있습니다. 보면서 안내를 드릴 텐데요. 자, 갑옷에는 2개, 그리고 무기에는 양손 무기라면 2개까지 홈이 들어갈 수 있습니다. 나머지 장비에는 이렇게 한 개씩이 들어가게 되는데요. 제가 방패에 홈이 2개 있는 이유는 이 아이템이 타락된 아이템이기 때문입니다. 이 경우는 제가 잠시 후에 타락에 대해서 한 번 더 설명을 드리도록 하고요. 안내드린 대로 장신구에는 따로 들어갈 수가 없습니다. 그래서 여러분들께서는 각각의 홈 소켓을 가진 아이템을 통해서 홈에 이렇게 룬이나 또는 영혼액이라는 아이템을 넣어서 추가 능력치를 가져가실 수가 있습니다. 이때 홈 작업 같은 경우에는 여러분들께서 플레이를 통해서 얻을 수 있는 숙련공의 오브라는 이 아이템을 가져다가 클릭하시게 되면 홈 소켓을 추가할 수 있습니다. 하지만 다시 한번 말씀드리지만 타락되어 있는 아이템에는 여러분들께서 홈 소켓을 추가할 수가 없기 때문에 타락된 아이템은 홈 소켓 작업이 돼 있는 것으로 구매하시거나 또는 홈 소켓 작업을 끝내신 후에 타락을 넣어주셔야 합니다. 중요한 점이 하나 더 있습니다. 여러분들께서 이렇게 장비에다가 홈 소켓에 룬을 넣어주시거나 영혼액을 넣어주신 이후에는 변경할 수가 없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한번 넣어주실 때에 신중하게 선택을 하셔서 다시 변경할 수 없는 아이템의 꼭 중요한 부분이니까 신중한 선택 후에 마지막으로 넣어주시는 그런 과정을 꼭 거치셔야 된다고 생각해 주셔야 합니다.
자, 다음은 전직에 대해서입니다. 전직이란 클래스를 바꾸는 걸 의미하겠죠. 각각의 클래스는 두 개의 전직 클래스 선택지를 가지고 있습니다. 전직 방법 같은 경우에는 1차 전직은 배반자의 통로 2막에 있습니다. 배신한 발바라를 잡게 되면 퀘스트 아이템을 먹을 수가 있고요. 이때 세케마의 시련을 플레이하시게 되면 여러분들께서 세케마의 시련을 완료하신 후에 전직을 할 수가 있게 됩니다. 만약 플레이하시다가 실패하시더라도 입구에 있는 발바라와 대화를 하면 퀘스트 아이템을 다시 주게 됩니다. 그렇기 때문에 부담 없이 시도해 주시면 되고요. 중요한 점은 명예 최대치 또는 명예 저항이라는 옵션이 달려있는 유물을 모으실 수가 있으실 텐데요. 이렇게 되면 난이도가 매우 급감합니다. 부담 없이 try를 해보시면서 여러분들이 숙련도도 늘어갈 테고요. 유물이 점점 늘어나시게 되면 처음에 퀘스트 아이템을 넣은 후에 유물홈이 등장할 텐데요. 여기에 그 유물을 넣어주시게 되면 정말 쉽게 클리어가 가능할 겁니다. 부담 없이 도전하셔서 빠르게 전직을 하시는 것도 나쁘지 않습니다. 대신 정말 신중하신 부분이 필요합니다. 전직 시에는 다른 전직으로 변경하는 게 불가능합니다. 위치를 예로 들자면 인퍼널리스트로 전직을 하신 후에 나중에 블러드메이지로 바꾸시는 과정은 불가능합니다. 그러니까 한번 선택하시면 여기가 끝이 됩니다. 그래서 매우 신중하게 계속해서 고민하신 후에 신중한 전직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 2차 전직은 3장에 있는 키메랄 습지대에 있는 자이클로시언이라는 몬스터를 잡으면 퀘스트 아이템을 먹을 수가 있고요. 혼돈의 시련이라는 곳으로 이동하셔서 플레이하시면 되겠습니다. 2차 전직은 혼돈의 시련에 있는 총 4개의 방을 클리어하시면 됩니다. 네 번째 방은 확정적으로 보스가 등장합니다. 이때 보스는 3종의 보스 중에서 랜덤 생성이기 때문에 보스별로 또는 클래스별로 난이도가 상이할 겁니다. 어려운 보스가 나온다면 매우 어렵겠지만 조금 더 쉬운 보스가 등장한다면 쉽게 깨실 수도 있을 텐데요. 각각의 방에 진입하시기 전에는 디버프를 하나 받아서 선택하게 됩니다. 이 디버프는 그 방들이 계속 이어지면서 모두 클리어하기 전까지 중첩되기 때문에 신중하게 선택하면서 진행하시면 됩니다. 역시 1차 전직과 같이 NPC와 대화하시면 실패하시더라도 입장권을 다시 주기 때문에 역시나 부담 없이 플레이하시면 되겠습니다. 2차 전직까지가 액투 구간에서 여러분들께서 플레이 가능한 지역이고요. 3차 전직과 4차 전직은 액투 구간이 끝나고 나서 진행하시는 것을 추천드리겠습니다. 난이도가 1, 2차 전직과는 정말 다릅니다. 내가 해봤던 세케마의 시련이나 혼돈의 시련을 하는 것은 맞는데 캐릭터가 상당히 강해져야 클리어가 가능하기 때문에 아틀라스에 진입하시는 엔드컨지 진입 후에 내가 캐릭터를 좀 더 강하게 만들어서 도전하는 것을 추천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즉 액트 구간에서는 전직은 2차까지만 하시면 되겠습니다. 다음은 앞에서도 말씀드린 타락에 대해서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아이템을 보시다 보면 이렇게 타락이라고 써있는 아이템이 있을 겁니다. 이 아이템은 이제부터 어떤 변화도 줄 수가 없게 됩니다. 그렇기 때문에 타락이란 항상 아이템 제작의 마지막에 가야 하는 그런 옵션이라고 생각을 하시면 되고요. 여러분들께서 타락을 하시게 되면 예측 불가능한 변화를 일으키고 혹시 운이 좋다면 더 좋은 아이템으로 변경도 가능합니다. 예를 들자면 보시는 것과 같이 이렇게 홈이 하나 더 늘어날 수도 있겠죠. 타락을 하시는 방법은 여기에 있는 바알오브를 아이템에 발라주시면 되는데요. 설명처럼 예측 불가능하게 변경하고 타락시키게 됩니다. 이럴 때 설명에 타락에 올라가게 되면 아이템 제작 및 속성 부여 수단을 이용할 수 없게 된다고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아이템을 타락한 걸 쓴다고 해서 변경 나한테 페널티가 오지는 않습니다만, 그렇다고 해도 다시 변경할 수 있는 부분이 없기 때문에 이 부분은 꼭 신경 써주셔야 됩니다. 여러분들께서 익히 알고 계신 바알오브를 통해서 소켓 추가되는 개념, 방금 보인 대로 소켓이 하나 늘어나는 개념, 또는 보조잼 소켓을 늘리기 위해서 여러분들께서 하위 주얼러를 바르신 후에 바알오브를 통해서 소켓 4개를 노리시는 과정을 해보신 분들이 많을 겁니다. 하지만 그 이후에는 완벽한 주얼러 오브를 바를 수가 없기 때문에 소켓 홈 5번째는 열 수가 없는 아이템이 됩니다. 그런 것들을 기억하셔서 여러분들이 바알오브를 마지막에 쓰셔야 되고, 이것은 도박이라는 점 꼭 기억하셨으면 좋겠습니다. 마지막은 물약의 충전입니다. 액투 구간이나 또는 아틀라스 구간 어디에서라도 사냥을 진행하시다 보면 물약이 모두 떨어져서 곤란하신 경우가 생길 겁니다. 이때는 포탈을 통해서 마을 또는 은신처로 돌아오시게 되면 보시는 대로 우물이라는 오브젝트가 있습니다. 이 우물을 클릭하시게 되면 여러분들의 플라스크는 모두 차오르게 됩니다. 그래서 완충된 플라스크를 통해서 좀 더 편하게 사냥이 가능하겠죠. 그렇기 때문에 내 물약이 모두 떨어졌다면 포탈을 통해서 집으로 돌아오시고 은신처 또는 마을에 있는 우물을 클릭해 보시는 게 여러분들의 플레이를 편하게 만드실 겁니다. 오늘 안내드린 내용 같은 경우에는 초보자분들이 꼭 기억하셨으면 하는 많은 질문이 들어왔던 내용을 한번 담아봤고요. 이 내용을 정리하면서도 많은 시청자분들께서 아, 패시브 포인트가 다 되지 않았네요 라는 의견도 많이 내주셨습니다. 여러분들께서도 꼭 챙기셔서 손해보지 않고 좀 더 강력한 캐릭터를 통해서 좀 더 즐거운 플레이 하시기 바라겠습니다. 제가 오늘 준비한 영상은 여기까지고요. 지금까지 언제나 행복한 POE 토리였습니다. 감사합니다.